이건 보고자유. 죽변해안스카이레일에 다녀왔습니다. 울진의 북쪽에 있고 바다를 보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피크 시즌에는 예약을 안 하면 거의 2시간을 기다려야 탑승할 수 있으니 꼭 예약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주차는 바로 앞 주차장은 만차가 돼서 바로 옆 죽변항 주차장을 사용했습니다. 주차는 무료입니다. 산책로가 있어서 예약 시간 전까지 구경을 할 수 있는데 산책로만으로도 풍경이 아주 훌륭합니다. 파도가 많이 치니 조금 무서워도 뭔가 더 웅장한 느낌이 났습니다. 가격은 1에서 2인은 21,000원, 3인 28,000원, 4인 35,000원입니다. 시간에 맞춰 3층으로 올라오면 실제로 타기까지는 또 줄을 서서 약 30분 정도는 대기를 하게 됩니다. 실내는 4명까지 아늑하게 탈 수 있고 둘이 와도 합승은 안 시켜서 좋았습니다. 열차 기관사가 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인테리어입니다. 속도는 빠르지 않고 적당히 가기에 충분히 바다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기다릴 때도 바깥에서 기다리게 되고 안도 크게 따뜻하지는 않기에 옷을 따뜻하게 입고 핫팩 등을 챙겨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쨍하게 좋았다면 정말 훨씬 더 아름다운 장관이었을 텐데 구름이 많이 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정말 한 번쯤은 와서 타볼 만한 아주 훌륭한 경관을 보여주었습니다. 중간 정차장에 직원분이 계시던데 와, 꿀보직이다 라고 생각했었지만 이따가 보니 열차에 문제가 생기면 저 선로를 뛰어서 와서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위험하고 중요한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. 중간 지점에서 돌아서 같은 길을 가게 되고 해변 쪽 경치도 볼 수 있게 됩니다. 작은 창문을 열 수 있어서 개방감을 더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. 돌아오는 차에서 보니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인지 다들 멈춰서서 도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금방 해결해 드린다며 방송도 나오고 이 가운데 길로 직원분이 막 뛰어오시더라고요. 다행히 금방 해결돼서 정상 운행되었습니다. 울진 쪽에 여행 오면 한 번쯤은 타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멋진 경치 마음껏 감상하면 좋겠습니다.